2번입니다. B의 이등분선이 있고요. 두 개 또 같은 길이가 있는데 궁금한 거는 여기 있는 CD하고 DA의 비가 몇 대 몇입니까? 이게 문제예요. 이 중에서 각이 똑같을 거잖아요. 여기에서 각은 X, X 이렇게 잡아줄 수가 있고 그 옆에 있는 각은 그러면은 180에서 X를 뺀 각, 여기도 180에서 X를 뺀 각이다 보니 닮은 삼각형이 나오게 돼요. 그래서 멸치 같은 삼각형인데 이 커다란 삼각형 하나 하고 조그만한 새끼 삼각형 요렇게 두 개가 닮음입니다. 먼저 이 커다란 걸 보게 되면은 길이가 또 밑에 있는 조그만한 것도 새끼 삼각형도 두 개가 닮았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이유는 여기 점이 있고 얘가 180-x였어요. 또 여기도 점이 있고 얘가 180-x였지. 그래서 두 개의 각이 똑같잖아요. AA 닮음이 되겠습니다. 내가 원래 이렇게 하려고 했던 건 아닌데 <laughs> AA 닮음, AA 닮음이 지우개가 지금 전혀 안 지워지고 있어. 됐다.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정신이 없었어요. AA 닮음인데요. 그런데 두 개의 길이의 비를 알 수가 있는 게 그래도 이 길이는 양끝을 점하고 180-x를 양끝으로 하고 있는 변의 길이인데 그게 14가 되고 여기도 점하고 180-x를 양끝으로 하고 있는 변의 비를 봐야 되는 거니까 8이 되는 거죠. 14하고 8이 대응되는 변의 길이가 되는 겁니다. 엄마 삼각형에서는 이 길이가 새끼에서는 이 길이와 대응이 되는 거야. 그래서 아, 두 개가 닮았는데 닮은 비가 14대 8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간단하게 하면은 7대 4가 되니까 그럼 두 개에서 대응되는 변 이거하고 이게 대응되는 변이거든요. 지금 이 길이 AD랑 요 길이 EC가 대응되는 변이에요. 얘네 둘이 각각이 얼마인지는 모르겠지만 B는 알 수 있는 거지. 뭐야? 7대 4인 거지. 왜? 지금 얘 닮은 비가 7대 4니까 요 길이가 7이면 요 길이가 4였잖아. 그러니까 얘랑 대응되는 것도 이거야. 그럼 얘가 7대 4가 되잖아요. 근데 이 길이는 얘랑 똑같으니까 얘도 4라고 볼 수 있는 거지. 그래서 아, 우리 둘의 비는 7대 4구나 라고 이해하실 수가 있습니다. 한번 표현을 해보면은 이 길이가 만약에 7이면 이 길이는 4다. 근데 봐라. 얘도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길이가 똑같지 않냐? 그래서 답은 7대 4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CD 대 DA는요. 7대 4 정답입니다.